오늘은 와치와인더 제품 정보 공유입니다. 하이덴 모나코 더블 watch winder HD 공이공 Black 모델인데요. 제품명은 하이덴 모나코 더블 watch winder고요. 모델명은 HD 공이공입니다. 가격은 삼십일만 원 주고 샀고요. 본체와 어댑터로 구성되어 있고 가로, 세로 높이 십팔, 이십삼, 삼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제조국은 중국이고요. 일 년 무상 에이에스 됩니다. 저소음 고효율 모터를 사용했고요. 회전이 멈출 때는 열두 시 방향으로 일관되게 멈추는 장점이 있습니다. D사이즈 건전지 네 개 탑재 가능하고요. 네 가지 회전수 설정 가능합니다. 육백오십, 구백오십, 천이백오십, 천팔백오십 티피디. 티피디는 하루 회전수를 말합니다. Turns per day를 말하고요. 시계 방향, 반시계 방향, 양방향 설정 가능합니다. 사진으로 보면 다음과 같고요. 이렇게 뒤쪽에 건전지 두 개를 넣을 수 있습니다. 시계 방향, 반대 방향, 양방향 설정 가능하고요. 회전수도 설정 가능합니다. 가로, 세로 높이는 십팔, 이십삼, 삼십삼 센티미터고요. 아래쪽에는 이제 좀 두꺼운 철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영 점 오 센티미터의 철판으로 되어 있습니다. 튼튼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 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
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